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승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삼백사 번째 방울뱀 뿌리입니다. 이것도 번역은 없어요. 하지만 어, snakeroot, Senega snakeroot인데 이거는 어, 세네카족이 북미 인디언이에요. 어, 이 방울뱀에 물린 걸 치료한 데서 나온 이름입니다. 그래서 방울뱀 뿌리라고 번역을 해봤습니다. 생긴 거는 이렇게 버드나무처럼 생겼는데 나무는 아니죠. 학명은 어, Polygala senega입니다. 약용부인 뿌리고요. 이건 꽃이 이렇게 생겼고요. 통명은 milkwort. 이거를 보면은 어, 민들레처럼 안에서 밀크처럼 그런 즙이 나온다고 추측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확인한 건 아니고요. Mountain flax Senega snakeroot. 예, 한글로는 제가 방울뱀 뿌리라고 번역을 했고요. 제가 한 겁니다. 실제로 번역은 없어요. 북미 동부원산의 다년생 식물입니다. 그래서 그 대서양 연안 쪽에 어, 자라고요. 바위가 많은 그런 숲에 에, 크고 있습니다. 줄기는 삼십 센티미터 내로 매끄럽게, 여기 보시면 매끄럽죠? 그렇게 성장하고 잎은 번갈아 납니다. 피침형이고요. 어, 꽃은 오월경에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작은 백색으로, 이건 백색이죠. 혹은 녹색으로 피는 경우도 있고 꽃차례로, 어, 개화를 합니다. 하제나 발한제, 구토제, 거담제, 흥분제 이렇게 사용을 하고요. 일반적으로는 호흡기 관련 거담제로 쓰고, 어, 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인한테 보급을 했던 사람은 세네카 인디언이에요. 그래서 학명이, 어, 그렇게 나오기도 했고요. 어떻게 썼냐면은 뿌리를 씹어가지고, 어, 그거를 뱀한테 물린 부위에다가 발라줬습니다. 물론 바르기 전에 그 물린 부위를 잘라가지고 독을, 독을 먼저 빨아내는 게 좋겠죠. 아니면은, 어, 효과가 적을 테니까. 하지만 이건 많이 먹으면은 이게 원래 그 배설하는 거거든요. 하제도, 어, 뒤로 배설하는 거고, 발한도 땀으로 배설, 구토는 위로 배설하는 거죠. 그래서 구토와 설사가 발생하니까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과량 복용은 유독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요. 뿌리를 말려서 사용하는 거고요. 어, 우리는 방법은 똑같아요. 한 컵의 물에 한, 한 티스푼, 그래 하루에 한 컵 정도를 먹는데 꿀꺽꿀꺽 마시지 말고 한 모금씩 시간을 가지고 마셔야 되고요. 팅크는 일곱 방울 내외를 복용하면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다음 카페 사백육십팔 번에 정리됐으니까 조금 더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보시면 되고요. 뱀한테 물린 경우에는 뭐 야산에서 치료할 게 그것밖에 없겠죠. 일단 독을 빨아내고 그 다음에 어, 이걸 찾아가지고 으깨가지고 뿌리를 그걸 발라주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